네, 이번에 소개할 어쿠스틱 기타는 마틴 아, GPCP 에이포 아, Made in USA 제품입니다. 어, 이 친구는 그 GP 모델 중에서 어, 이 시리즈가 그 마호가니가 있고 로즈우드가 있는데 이 친구는 이제 축구판이 에, solid spruce top에 마호가니 에, side back이 되겠네요. 물론 아, Made in 유에스에이라 에, all solid 제품이고요. 이 지판이 이게 지금 Richlite인가요? 이게 지금 뭐 지금은 이게 아쉽게도 단종이 돼서 이게 지금 멕시코로 나오나 모르겠네요. 그러니까 아마 미제 모델은 이 친구가 마지막 모델 같습니다. 에, 또 여기 보시면 피시맨 엠엑스 아, 프리앰프랑 enhance까지 되어 있는 뭐 그런 tone quad로 가능한 아, 통기타도 쓸 수 있고 앰프도 연결 가능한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. 뒷면을 보시게 되면 에, 마호가니 cut body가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마틴 아, die-cast head machine까지 들어가는 모델이죠. 이 친구는 all solid라 뭐 지금 멕시코도 가격이 아주 상당한데 오리지널 USA 제품이라 아, 톤 자체는 뭐 아주 극강의 예, GP 예, 사운드를 낼 수 있는 마틴 기타로 생각됩니다. 네, 마틴 GPCP 에이포 마호가니 모델이었습니다.